외음부의 다육질 바깥쪽 입술은 음순 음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질 입구에 이르는 내면의 입술은 음순 음순이라고 합니다. 귀하의 음순이 일반적인 유형을 따르더라도 그들은 다음 사람과 차별화된 변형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일부 음순에는 여러 유형과 관련된 특성이 있으며 특정 범주로 묶을 수 없습니다. 비대칭인 입술. 하나의 내부 립이 더 길거나 더 두껍거나 다른 쪽보다 크면 비대칭으로 간주됩니다. 사실 외음부가 음순 음을 갖지 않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곡선 입술. 말굽이 거꾸로 뒤집힌 것처럼 바깥쪽 입술을 생각해 보십시오. 끝에서 균일하게 만나는 둥근 곡선. 그들은 라버 머조러 아래로 튀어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눈에 띄는 내 입술. 외부 입술에서 튀어나오지 마라. 외음이는 좀 더 섬세해질 수 있으며 내면의 입술만 엿볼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외부 입술. 눈에 띄는 외부 입술은 외음부에 낮게 앉아 있습니다. 두꺼운 푹신한 피부로 또는 얇은 느슨한 조금 또는 어딘가의 사이에 있다. 길고 매달려 있는 내 입술. 눈에 띄는 내 입술. 그들은 일 인치 또는 그 이상까지 당신의 바깥 입술을 지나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당신의 속옷 밖에 걸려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분의 피부 또는 추가 접힌 부분이 보일 수 있습니다. 길고 매달려 있는 외부 입술. 이들은 눈에 띄는 외부 입술의 한 형태입니다. 그들은 대개 더 큰 면에 있으며 종종 피부를 가늘고 느슨하게 합니다. 안쪽 입술과 마찬가지로 주름이 속옷 바깥에 매달릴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을 더 많이 드러내십시오. 작고 열린 입술. 당신의 외측 입술은 평평하고 당신의 음부뼈와 마주쳤지만 약간 떨어져서 음순 소관을 보여줍니다. 작고 닫힌 입술. 이 경우 외부 립은 분리되어 있지 않으므로 내부 입술을 완전히 은폐합니다. 이 유형의 외음부는 성인용 엔터테인먼트에서 볼 수 있지만 실제로 가장 일반적인 외음부 유형입니다. 보이는 입술. 이 유형을 사용하면 내외 입술의 크기는 대개 동일합니다. 당신의 내 입술은 바깥 폴드의 바깥쪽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바깥쪽 주름이 자연적으로 앉거나 당겨지기 때문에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외부 입술의 상단에서 하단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내 피부와 같은 색이어야 합니까? 음순의 두 세트가 주변 피부보다 더 어둡다는 것은 일반적입니다. 평균 색상 평균. 핑크색 건초가 자주빛을 띠고 트렁크가 붉은색을 띠며 건초가 갈색을 매입니다.
또한 당신이 흥분할 때 당신의 음핵 및 안 입술이 더 어두워지는 것은 정상입니다. 이것은 지역으로 증가된 혈류 때문입니다. 클라이막스 또는 그렇지 않으면 침착을 감지한 후에는 보통 색으로 되돌아갑니다. 당신이 들었을지라도 머리 제거는 실제로 당신의 음순의 색깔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마치 당신의 다리 색깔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처럼. 확실히 당신의 피부는 더욱 가볍게 보일지도 모르지만 그것은 더 이상 머리카락이 걸레 아래에 숨겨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추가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한 색상의 변화는 일반적으로 걱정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하루 또는 이틀 후에 퇴색하는 당신의 음순이 부어오르거나 가렵다. 당신의 방전은 녹색이나 노란색입니다. 너 특이한 냄새가 난다. 작은 색 반점이 있다. 이는 효모 감염이나 다른 자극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춘기 동안 테스토스테론 상승에 대한 반응으로 음모를 개발합니다. 그러나 머리카락이 어떻게 자라는가는 사람과 호르몬에 달려 있습니다. 두꺼운 머리카락, 얇은 머리카락, 많은 머리카락, 작은 머리카락, 머리카락만 뼈에 붙일 수 있습니다. 예, 카펫이 커튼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방전. 질 분비물이 정상적으로 배출됩니다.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자연질 윤활 종종 유백색과 흰색. 성적 각성 명확하고 물로 생각함. 당신의 기간의 시작 홍당무 진한 핑크색. 불규칙한 월경 보통 빨갛거나 갈색. 때로는 색상과 질감의 변화가 근본적인 증상의 징조입니다. 퇴원할 경우 의사를 만나십시오. 흐리거나 회색입니다. 더러운 냄새가 있다. 거품이거나 코티지 치즈 같은 질감을 가지고 있다. 비정상적인 분비물은 대개 가려움증, 통증, 타는 듯한 증상을 동반합니다. 이들은 일반적으로 효모질염, 세균성 질염, 클라미디아 또는 임질과 같은 감염 징후입니다. 냄새. 모든 버자이나지는 약간의 냄새가 있습니다. 당신의 식단과 호르몬을 포함한 다양한 요인에 따라 냄새가 달라질 것입니다. 귀하의 기간 동안 또는 체육관 후에 상황이 조금 펑키하게 되는 것은 정상이지만 씻은 후에는 정상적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냄새가 나거나 가려움이나 타는 것과 같은 다른 증상이 나타나면 의사에게 문의하십시오. 범프 및 덩어리. 무작위 충돌과 덩어리가 왕래하는 것은 정상입니다. 안쪽으로 자란 털, 여드름, 부은 정맥 또는 무해한 낭종으로 인한 요철은 일반적으로 일 주 정도 지나면 사라집니다.
범프가 지속되거나 가려움증, 타박상 또는 다른 특이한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 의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성적으로 전염된 감염이나 다른 근본적인 상태를 유발했을 수 있습니다.